내가 내 입장에서 성경을 마음대로 해석하고 읽어도 되나? 어, 나 그러다 이단 되면 어떡하지? 나에게 그런 권위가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십니다. 삼 강 제목은 여성의 눈으로 성서 읽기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뭐 성경은 어, 일 점 일 획도 더하거나 빼면 안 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기록된 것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누가 읽으나 다 진리의 말씀 아닌가요? 라고 저희가 많이 생각을 하고요. 어, 저는 근본적으로는 저도 아멘으로 예, 충분히 인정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유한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삶의 자리에 따라서 사실은 성경 텍스트를 읽으면서도 특정한 부분이 유난히 다가올 때 있죠. 또 큐티 같은 거 하실 때도 보면요, 어떤 다른 부분을 부인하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 부분에 대해서 내가 오늘은 아, 이 말씀이 정말 나의 삶 속에서 다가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이런 일들은 바, 바로 한 개인이든 어떤 뭐 공동체든 나라 전체든 처한 상황에 따라서 영향을 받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일제치하 같을 경우에는 유난히 뭐 출애굽기 이런 게 얼마나 가슴 벅차게 다가왔겠어요. 이런 식으로 사실 상황이 이제 반영이 되기 마련인데, 근데 이런 성경을 읽을 때 이런 상황들이 쭉 계속해서 더해지고 더해져서 기독교가 한 이천 년 정도 온 거니까 이천 년짜리의 어마어마한 양의 그 성경 읽기의 어떤 그 전례들이 지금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거잖아요. 이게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는 계속해서 또 계속 이렇게 전통이 원래 굴러서 흘러내려온다는 의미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전통적인 성서 해석의 내용들이 이미 우리가 가득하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그냥 그대로 전혀 성찰 없이 받아들이게 될 때 그 여성들이 특히 자기 사랑을 하기 되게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 강에서 정말 중요한 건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해 놓으신 나 본연의 나를 사랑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전통적인 성경을 읽다 보면 여성에 대해서 되게 비하를 하거나 아니면 여성을 막 심지어 저주하거나 이렇게 종속적인 위치를 정당화하는 그런 내용이거나, 그러니까 성서 안에도 그런 내용이 있지만 그걸 또 해석을 통해서 강화하는 그런 전통들을 만나게 되기가 쉬우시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제 목사님이신데 부활절 날 예수님께서 왜 하필 여자에게 나타나셨을까? 남자에게 나타나지 않고. 이걸 남자가 해석하면 이런 차, 이런 식의 해석도 가능하다는 거죠. 여자가 입이 가벼워서 어, 이야기를 여기저기 전하기가 남자들보다 훨씬 더 용이하기 때문에 그러셨을 거다. 이런 해석을 하는 분도 있다고 들었는데, 혹은 뭐 저는 정말 그건 전하기도 슬픈 이야기인데요. 정말 평화주의 신학자라고 알려진 테르툴리아누스라는 이 세기 신학자가 있거든요. 그 신학자의 경우에는요, 그 선악과를 먼저 따먹은 게 여자잖냐. 그러니까 여자는 굉장히 어, 신의 저주를 더 먼저 받고 과하게 받아야 되는 존재, 존재라는 강의를 하면서 너는 악마의 문이다. 그러면서 살아라. 그리고 비난받아라. 이런 식의 강의를 막 하게 되거든요. 그런 설교를 만약에 어, 이 신자의 입장에서 그 배치에 앉아서 듣는다면 어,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어, 자기 비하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기 사랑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저는 그분들을 향해서 비판하고 그분들하고 싸우고 하는 데도 에너지를 쓰기보다는, 그러니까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오히려 그냥 내 경험에서 성경을 읽어내는 그런 작업이 훨씬 더 긍정적이면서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미 많이들 시도들을 하고 계시는데, 다만 어떤 부분에서 겁들을 내시냐 하면요, 어, 내가 내 입장에서 성경을 마음대로 해석하고 읽어도 되나? 어, 나 그러다 이단 되면 어떡하지? 나에게 그런 권위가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십니다. 권위라는 단어가 영어로는 authority라고 하죠. 그 authority라는 단어의 라틴어 어원이요, augere라고 하는데요. 그 augere의 뜻은요, 성장하는데 동력이 되는 힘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무언가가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데 동력을 주는 힘을 권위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성서를 읽는 주체로서 우리가 권위를 가지지 못한다고 생각한다면, 즉 성장하는데 동력은 내 안에서 나올 수가 없고 외부에서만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렇다면 다시 이 강으로 돌아갈 때 우리가 자기 돌봄을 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물론 하나님의 어, 그 영 안에서 거룩하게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성경을 해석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유한성은 남자들이 갖는 능력과 유한성하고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성이 읽는다고 다 절대적으로 옳은 건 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능력과 유한성이 똑같이 있다는 얘기죠. 다만 역사적으로 이천 년 동안 쌓아왔던 그 성경 읽기 중에서 여성적 성경 읽기는 압도적으로 거의 부재 상태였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반반 채우기 뭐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열심히 여성들이 읽어내는 성경 전통을 아, 뭐 꾸준히 한 이천 년쯤 한다고 해도 그때서야 비슷한 정도의 분량이 될 정도로 사실은 압도적으로 적은 상황인 거죠. 그리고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체적으로 나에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나에게 그 권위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주체적인 성경 읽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아시다시피 저는 여성도 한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래서 혼자서 성경을 읽고 그걸 절대화하기보다는 그러면 이제 사이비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관계 안에서 관계적 성경 읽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다만 이 공동체 안에서 성경 읽기를 할 때 남성을 배제하자는 뜻은 아닙니다만 남자분들하고 같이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요, 이 관성은 참 무시를 못하거든요. 남성 중심적으로 해왔던 성경의 어떤 전통이 이미 가득 있는데 거기에 남성들까지 들어와서 성경 읽기를 관계적으로 할 경우에 이렇게 자칫 잘못하면은 오히려 여성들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어려워지는 그런 관계역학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타적이 되라는 뜻은 결코 아닌데요. 기왕이면 이 자매님들의 모임, 여성들의 모임을 통해서 여성적인 성경 읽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한 이, 삼 년 전에 서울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정말 여성들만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름도 너무 귀엽게 지으셨어요. 그러니까 브런치라고 했는데 Bible and Lunch 이렇게 합쳐가지고 브런치라고 해서 여성들이 정말 십 대부터 한 칠십 대까지 연령도 막 이렇게 굉장히 광범위하게 아우르면서 성경 읽기를 해봤었는데, 와, 그 여성의 어떤 관계성 안에서 경험 속에서 길어오르는 성경 읽기가 너무 풍부했고, 예, 너무 창조적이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세 번째가 제가 얘기하는 건 주체적, 그다음에 관계적, 그다음에 창조적 성경 읽기를 해보자고 제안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미드라시적 성경 읽기예요. 미-, 미드라시라는 말을 아마 어색하고 어, 그게 뭐지? 라고 생각하시기 쉬우실 것 같은데, 유대인들한테 굉장히 익숙한 그러니까 랍비들의 성경 해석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 다라시라는 단어가 찾다, 추구하다, 탐구하다 이런 뜻이 있대요. 그래서 미드라시라는 뜻은 뭔가 하면요, 성경을 읽을 때 그냥 읽는 게 아니라 문맥을 추구하고 살피고 그 너머의 것들을 상상해보고 접혀있는 이야기들이 무엇이었을까 고민해보고 이런 방식으로 추구해가면서 읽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미드라시적인 성경 읽기를 할 때 우리가 창조성을 발휘할 수가 있어요. 이야기 성경 이야기를 다시 써내자는 게 아니죠. 텍스트에 있는 거 너머를 막 마음대로 만들어서 더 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이 텍스트의 이 실제 상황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창조적으로 이렇게 묵상해 보는 거거든요. 충분히 안전한 방법이고요. 저도 경험을 해보니까 그런 방법론들이 어, 굉장히 이, 이 여성 연대 속에서 아주 놀라운 전통들을 만들어내더라고요. 그러니까 전통은 어, 말 그대로 저희가 먼저 만들어서 그리고 굴려야, 그래야 그것이 그 후세대에게 굴러가고요. 그래서 그게 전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의 후세대들은 아담이라는 이름이 마치 한 남자의 고유명사인 것처럼 그렇게 오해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셨죠? 아담이란 뜻은 히브리어로 the human, 그 사람이란 뜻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전통은 지금까지 그 사람을 남성이라고 생각해 왔었잖아요. 그 사람에 해당하는 여성인 우리들이 그 나머지 반쪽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죄송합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상당수의 우리들이 바로 그 the human이 읽어내는 성서의 전통을 또 만들어내야 될 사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 최용신 선생님이라고요.
어, 우리의 대선배님이신데 그분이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졸업 연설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반쪽짜리의 이야기들로 하나님을 온전히 다 설명할 수 있겠느냐. 이제 여성들이 참여할 시점이다. 그러니까 너무 늦었죠. 사실은 늦었다고 생각하는 때가 어, 시작하기 좋은 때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여성적 성경 읽기 시작해 보기를 예, 강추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